예, 반갑습니다. 인사드릴게요. 예. 아, 제 인사는 충분했죠. 충분했고, 또, 또 중간중간에 또 제가 저희한테 이제 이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하시면 제가 언제라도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명리학에 대해서 어, 오늘 첫 시간입니다. 첫, 첫 시간인데, 어, 명리학이 뭔지부터 뭐 이해를 하셔야 될 거 아닙니까? 실질적으로 명리학은 거의 철학관 하시는 분도 마찬가지고, 대개가 그냥 명리학이라면 아, 사주팔자 보는 거, 그죠? 더 이상 나가지를 못합니다. 더 이상. 근데 그게 틀리다는 얘기가 아니라 명리학이라면 하기라 하면 그 한 사람의 인생에, 그죠? 그 한 사람의 어떤 인문학이에요. 그 한 사람을 위한 인문학. 우리 선생님들 주역은 들어보셨죠? 주역은 들어보셨죠? 주역. 주역 안 들어보셨어요? 주역 안 들어보셨어요? 주역 안 들어보셨고. 주역 공부해 보신 분 혹시 공부를 안 해보셨어요? 음, 그러면 이제 이야기해도 되겠네. <laughs> 저도 주역 공부 안 해봤습니다. 안 해보고 명리학에 관련돼 있는 것들에 대해서 이제 그냥 몇 차례 이제 그때 그때 내가 수업할 때마다 읽어보고 읽어보고 이런데, 주역이 뭐고 하면, 어, 주역이라는 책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책입니다. 인문학 관련 제일 오래된 책이죠. 공자가 마르고 닳도록 읽었던 책이고, 그래서 십육을 거기서 보탠 거고, 그래서 공자가 완성시킨 거예요. 나중에 주희가 또 새로 만들고 이래 했지만, 그런 세계적인 과학자들도 주역을 봐요. 그 주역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이제 어떤 그거 하면, 선생님도 공부 안 했다 하니까 내가 이야기해도 편안하게 이야기해도 되겠네요. 이제 그 내용들이 보면 이, 이 우주가 탄생했는 것부터 해서, 그죠? 우주와 대지구에 있는 대자연이, 그러니까 원래는 뭐라고 돼 있나 하면은 이 천지 우주 공간에는 일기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 일기가 하나의 기운이라는 거예요. 하나의 기운, 이 글자도 잘 안 나오네요. 하나의 기운, 하나의 밖에, 하나의 기운밖에 없었다 이랬거든요. 그 주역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은 이제 이 따지고 보면 궁극적으로 뭐가 하면, 주역에서는 자, 하나의 기운이, 이거는 무극이고 태극이고 막 이러한 내용들이 복잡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게 다 뭐가 하면 이 이제 음양이 변화한다는 거거든요.
주역이, 주역이 이야기하는 가장 궁극적인 것은 우리 인간들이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의 방향성을 제시한 거예요. 그게 어디서? 우주와, 우주와 대자연에 서로 상호작용을 하면서 그 하늘 아래 이러잖아요. 작용하면서 그 모든 생명체들이 변하는, 변함과 변하지 않음 속에서 이래 됐거든요. 변하는 것도 있고 변하지 않는 것도 있, 있다는 얘기죠. 우리 안 변하는 게 뭐? 안 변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데 변하는 것은 우리가 낮과 밤이 계속 변하잖아요. 그죠? 내가 태어나서 죽고 또 내 자식이 또, 또 자식을 낳고 자식을 돌아가잖아요. 그게 반복된 그것도 안, 안 변하잖아요. 밤낮이 오는 게 이 변하진 않잖아요. 이 그게 이제 밤 되면은 낮이고 그건 안 변하더라는 거죠. 낮과 밤이 변함과 변하지 않는 속이죠. 그러니까 그 생명이 자라고 태동하고 자라서 또 과일을 열매를 맺고 다시 뿌리로 들어가는 그 상황, 모든 상황들이 지 혼자만 그런 게 되지는 않았다는 얘기죠. 그 우주의 그 일기로 비롯해서 그 음과 양의 변화 속에서, 그죠? 그 변화 속에서 다 변하더라는 거죠. 그런데 그것에서 안 변하는 것도 있더라는 거죠. 그 속에서 모든 우주 자연 그 공간에 그 있는 우리, 특히 우리 인간들, 모든 생명체가 마찬가지입니다만 우리 인간들한테 사람들이 살아나가면서 지켜야 할 이런 변함과 변하지 않는 속에서 반드시 이렇게 변하고 반드시 이것은 변하지 않는데, 그래서 우리가 살아나가면서 그래서 인간된 삶, 인간된 도리를 지켜라 하는 거, 어디서 자연을 보고 배워라. 그게 인문학이에요. 우리가 살아나가는데 방향성을 제시하는 거. 그게 주역, 주역의 주된 내용이에요. 주역은 음과 양을 통해서 음양은 변한다라고 했잖아요. 저도 전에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음양이 어떻게 변합니까? 음은 또다시 음양의 속에서 음은 또다시 이 펜들이 이래 안 나와. 이 음과 양, 양 속에서 또다시 여기서는 음이 있고 또 양이 있고 계속 변한 거죠. 여기서도 음이 있고 양이 있고 이렇게 변한 거죠. 음양, 음, 이거는 음이고 이거는 양인데 하나는 음이고 하나는 양이고 둘은 음이잖아, 나눠진 거는. 근데 다시 요, 요것에서 다시 음과 양으로 또 퍼진 거예요. 여기 음양론에서 사상론으로 음양이 변해서 사상이 되고, 주역에서는 사상은 또다시 또 여기 요대로 여기 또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팔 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주역은 팔 개가 되는 거예요. 그 팔 개를 결국 뭐였나 하면은 음양이 자꾸 변화한 거라. 또 여기서는 뭐가 또, 또 요, 요거, 요거 두 개 있잖아. 그죠? 요거만 놓고 보면 여기서 또 음과 양으로 바꿔지잖아요. 계속 음양만 변한다는 거죠. 낮과 밤이 변해서 음양이 자꾸 변한 거라. 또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팔 개가 된 거예요. 이 팔 개가 뭐로 나타냈습니까? 자연에서 나타냈거든. 우리 태극에서는 그 중에 네 개가 나왔잖아요. 근곤감리라 해서 하늘과 땅, 물, 불, 자연으로 일어나고. 우리 명리학은 또 이렇게 해서 이거를 푼 거예요, 이게. 그죠? 그 이전에 아까 음양 이전에 어땠습니까? 오늘 이거 펜이 이것도 안 나온 거죠. 이것도 잘 안 나오네. 이거 우리나라 태극기 이런 모양이 있지 않습니까? 이 태극이라고, 태극. 태극이 음과 양으로 나누어진 거죠. 그러하듯이 주역에서는 그래 결국은 음양론을 가지고 이 사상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사상과 팔괘로 나눴죠. 우리는 명리는 어떻습니까? 사상과 오행으로 나눴습니다. 오행은 물, 불, 흙, 쇠, 또 뭐였죠? 뭐 이런 걸 했고 다섯 가지로 나눴잖아요. 목화, 토금수로. 그 자연으로 나누고 이것도 자연으로 나누고 같은 맥락이라는 거죠. 그런데 명리하고, 명리학도 마찬가지로 음양이 변해서 사상과 오행으로 표시를 했고 주역은 괘로 표시한 괘사로. 그래서 이걸 주역을 이제 깊이 공부를 하면, 뭐 저는 그래까지는 안 했습니다. 하면 지금 세계적인 과학자들이 주역을 공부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책에 자료가 다 나와 있어요. 옛날에 과학, 많은 과학자들이. 그래서 주역은 그만큼 인지도가 높고 아무도 주역에 대해서 토를 안 답니다. 그만큼 우리 저 사람들이 살아나가는데, 인간들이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그만큼 그 도, 그다음 방향성, 또 도리 이런 것들을 이제 그 그래서 그 인문학으로서 가장 가치 있는 오래된 그런 학문으로서 지금 완전히 자리를 매기고 있어요. 그 자연의 어떤 변화나 이런 모습들. 그런데 그것은 인간들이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어떤 표본이 될 수 있는 그 인문학적인 거고, 명리학은 왜 자리를 못 잡고 있냐면 단순히 사주팔자로만 보는데 국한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그 차이점이 뭡니까?
차이점이 뭐고 하면 조금 전에 이야기하는 이 주역이라는 학문은 그냥 모든 통틀어서 우리 사람들, 그 모든 생명체, 이제 이렇게 이제 이 그 사람들한테 모든 사람들이 이 책을 봄으로 인해서 여기서 삶의 지혜를 얻을 수 있다, 삶의 방향성을 얻을 수 있다라는 그런 어떤 대표적인 학문의 근원지인데, 주역은 그 한 사람, 내 사주팔자 이거거든요. 그 팔자를 가지고 내 인생의 방향성에 대한 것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게 다 다르지 않습니까? 다른데 그 어느 표본으로 둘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주역하고 뭐 이거 완전히 동떨어진 학문은 아니다. 이 근원지가 주역에 있어요. 하도와 낙서부터 해서 주역에 근거되어 있는 학문이라는 얘기죠. 그리고 이 내용을 보면 주역의 거는 주역에서 이야기한 거와 마찬가지지만은 지금 명리에서 하는 얘기가 뭐가 하면 주역의, 주역이라고 하면 모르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그 조금 이제 나이가 좀 들은 사람들은 주역 책은 아무도 안 봐도 주역은 들어는 다 들어는 봤어. 거의 다가. 주역에, 주역을 안 보고 한자 공부도 좀 했다 하시는 분 주역 얘기는 다, 책은 안 봐도 거의가 주나라 때 역학이라는 얘기지. 다 들어보셨는데. 그래서 아주 그, 그 책에 대한 거는 뭐 세계가 인정한 책이니까 학문으로, 학문의 가치로서 완전히 발돋움해 있지만 명리학은 그렇지 않다. 왜? 개인을 위한 것이라서. 개인의 인문학이라는 거죠. 나 개인을 위한 인문학이라는 거죠. 그러면은 이 명리학은 사주팔자를 보주면서 어떻게 접근해야 됩니까? 이 사람은 원래 시험에 합격되겠나 안 되겠나? 뭐 부채도사도 아니고 되겠나 안 되겠나? 이게 아니라는 얘기죠. 이 사람의 인생의 사주팔자를 보고 그렇다면은 이 사람은 인생의 삶의 방향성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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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이게 이 사람한테 답이에요. 원래 시험 되고 안 되고는 그 사람이 공부 잘했는지 안 했는지도 모르는데 내가 어떻게 알겠어요? 맞잖아요. 물론 보면은 아, 이 사람이 공, 공부 잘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있었다 안 있었다 이건 알, 알 수는 있지. 보면 알 수는 있지만 그래도 공부 잘했는지 뭐 그래야 공부 잘해왔다면은 고등학교 고삼이 일, 이 학년 때 공부 잘해왔다면 어떤 학교인지는 모르지만 될 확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나마. 근데 공부도 안 했는 것이 되겠나 안 되겠나 하면 그 한 해 운 반짝 좋다고 해서 된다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일찍이부터 이 사람의 사주 여덟 글자를 보면 아, 니는 방향성이 일찍 아니 대학 가지 말고 고등 가고 사업해라 이럴 수도 있거든요. 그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방향성의 틀을 잡아요. 그래야 나한테 맞는 그런 인문학으로서의 가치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이게 명리학이라는 거죠. 그 명리학은 대체적으로 아 그래 주역과 명리학은 차이점은 이제 아시겠죠? 명리학이 그러니까 단순히 사주팔자를 보고 하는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한 사, 개개인의 한 사람이 그 사람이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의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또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지 그 사람이 올바른 삶을 살 수 있다. 그 어떤 지혜를 우리도 자연을 통해서 그걸 다 예측해서 언제쯤에 어떤 일이 일어날 수도 있다라는 걸 다 우리가 이제 전달해 줄 수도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사주팔자를 보고 그 인생의 지혜를 배워라 이런 얘기입니다. 또 우리는 상담자는 어떻습니까? 이 사람한테 잘 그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잘 전달해 줘야 돼, 정확하게. 근데 단순히 올해는 운이 좋겠고 뭐 어떻고, 물론 그냥 재미삼아 그럴 수도 있어. 참고할 수도 있죠. 시기가 적절하다. 올해 뭐 사업을 해야 되겠는데 큰 일을 뭔가 해야 되겠는데 그러면 환경이 잘 와 있는지, 그런 환경을 갖춰져 있었는지, 그 시기절에 올해가 맞는지, 적절한지, 아니면 올해 좀 전에 내년에 해야 될지, 그죠? 뭐 멈춤과 빠지고 빠지고 하는 그 시기도 우리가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럼 그걸 어떻게 해서 우리가 명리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 가장 명리 개념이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하늘과 하늘의 기운과 땅의 기운이 서로 우주, 그죠? 우주적 개념에서 그 우주 대자연이, 자연이 뭔가요? 자연은 자연 자체가 스스로 그러하다는 거 아닙니까? 그죠? 스스로 지대로. 그럼 단순히 지만 그대로 그래 했을까요? 하늘의 기운과 서로 천수상 지수형하여, 들어보셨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천수상 지수형하여 하늘의 기운이, 그죠? 땅에 닿아서 서로 그 가운데서 상호작용에 의해서 모든 생명체들이 영향을 받고 변화해 나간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변화해 나가는 거예요? 씨앗이. 우리도 태어나기 이전에 씨앗에도 불과한 거죠. 하나의 과실나무로 보고, 과실수로 본다면 이 나무가 이미 씨앗에서 하나의 씨앗으로 볼 때 씨앗에서 새싹이 트고 자라나고 이 육안으로 보일 때까지, 육안으로 보일 때까지. 그러면 이미 여기서 새싹이, 새싹에서 씨앗에서, 그죠? 씨앗에서 발아해서 싹이 트고 올라오고 뿌리도 내리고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여기에 적정한 온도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할 수, 이 환경을 갖춰주는 온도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이게 올라오는 거죠. 이 새싹이 트는 거죠. 그럼 이 새싹이 어떤 이걸 땅이라고 놓고 볼 때 땅, 이 땅질이 만약에 바위다. 이게 올라오겠습니까? 이 자리는 못 올라, 이 피해야 될 겁니다. 땅, 바위, 바위 있다면 이 사이로 올라올 거 아닙니까? 어떤 환경에 있다는 거죠. 이게 올라오는 환경이.
그래 누구는 아주 보들보들한 진짜 문전 옥탑에 사람의 소리가 항상 나를 가꿔주는 그런 좋은 땅에 탁 태어날 수도 있고, 누구는 바위 덩어리 눌리가 이래 이래 바위를 피해 다니다가 저 뭐 이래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환경이 이미 환경은 다른 거죠. 달라진 거라는 얘기죠. 이 환경 속에서 자라난 거죠. 그러면 자라나 보니까 야는 보니까 태양이 탁 떠가고 빛을 탁 비추고 있는데, 빛을 탁, 이건 잘 나오네. 빛을 탁 비추고 있으니까 야가 어디서 잘 자랄 거 아닙니까? 빛을 보니까 야는 계속 비만 와, 꽁우리하이. 그러면 비에 의해서 어느 정도 자라지기도 하겠지만은 오래 지속되면 돼. 이거는 썩습니다. 물에 빠져 있으면 썩죠. 물에 빠져 있으면 썩죠. 야는 태양이 있으니까 잘 자라겠죠. 또 지하에서는, 지하에서는 물이 발화할 수 있는 물과 온도, 물과 온도가 적절해서 나왔는데, 나와보니까 또 태양이 촥 비춰주니까 야가 자랄 수 있는 환경이 굉장히 좋아진 거죠. 그래서 그러면 이런 환경에 있는 이 나무는 나중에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되면 좋은 결실을 풍성하게 맺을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이거는 자라는데 비가 한, 한, 한 달 내 비 오다가 우야다가 구름 속에서 빛이 살짝 나왔다가 있는 듯 없는 듯 하다가 또 싹 지나고 이러면 이 나무의, 가, 이 나무의 가을은 어떨까요? 가을은 생각하지도 못한다는 얘기죠. 이러한 환경에서 달라진 거죠. 그래 자라나는 과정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 열매 맺었던 것들이 다시 가을이 지나면은 어떻습니까? 겨울로 가면서 따뜻한 여름을 지나야죠. 계절적으로. 여름을 지나고 봄에, 봄에 새싹이 트니까. 그죠? 봄에 새싹이 트니까. 지나면 겨울이 오면 이 열매들이 다 떨어져서 추수하기도 하지만 떨어져서 땅 속으로 씨앗이 다시 들어가잖아요. 요게 사람, 사람이 아니라 사람도 이러한 모양으로 산다는 거죠. 태어나서 뭔가를 열심히 살다가 내 삶의 결실 자식도 놓고 하다가 나는 들어가고 또 이 자식이 새로운 또 뭔가를 만드는, 이게 반복적으로 움직인다. 반복적으로. 이런 것들. 그 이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인간들의 어떤 속에서 땅과 우주 공간 속에서 서로 상호 영향을 받으면서 그 속에서 사는 거죠. 만약에 햇빛이, 여름에 햇빛이 자꾸 너무 장마고 비만 온다면은 이미 자라기도 이전에 여기서는 이 뿌리는 썩었죠. 뿌리는 썩었죠. 그럼 이, 이런 사주를 가진 사람의 삶은 그 사람이 나중에 내 인생의 가을이 왔을 때 어땠을까요?
이런 환경을 거쳐온, 이런 환경을 가져온 팔자의 사람과 이런 환경을 이 겪어야 되는 그 팔자를 가진 사람과 나중에 결과는 완전히 다른 거죠. 그럼 이 사람은 다시 말하면 이 사람은 내 우주적 자연의 환경이 이것처럼 순탄하지 못했다는 거죠. 그럼 결국은 내 인생을 아주 쓰리, 쓴다는 거죠. 그만큼 힘들다는 거죠. 그럴 때 뭐가 필요하다는 거죠. 우주, 우리 공간적 자연에서 우리가 필요한 거. 만약에 자, 여기에서 보게요. 세상은 튀어나왔는데 좋은 환경을 갖고 있다가 그 환경 속에서 우의 인연이 좋아서 내가 발화를 하고 태어났어. 근데 나, 나 보니까 태양이 없어. 그러면은 여기서 좋은 환경에서 세상은 바로 바다에 쫙 나왔지만은 뭔가 가지가 벌어지고 뭔가 쭉쭉쭉 자라나줘야 될 거 아닙니까? 삶이 순조롭게 뭔가 많은 활동도 하면서 이렇게 나가줘야 되는데 빛이 없으면 나무를 자라지 못해요. 생명체가 못 자랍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빛이 없으면 사람이 어떨까요? 상상도 못하죠. 갈 길이 어딘지도 모르잖아요. 그야 말 그대로 오리무중이죠. 한치 앞도 모르죠. 그래서 나무는 특히 빛이 없으면은 우리 사주 속에서도 태양이라는 화라는 게 없으면 어떻습니까? 나무가, 목에 나무가 방향성을 잃어버리는 거죠. 목이 뭔지는 모르지만 갈 길을 못 잡는다는 거죠. 그래 화가 있어야 된다네요. 그래 만약에 목이, 나무는 있어, 목이 있는데 화가 없으면 사주에 보니까 화가 없는 사주라. 그러면 그 사람한테 화의 기운이 필요한 거죠, 당연히. 그렇게 방향성을 잡아준다는 얘기죠. 생각해보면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화가 지나치게 많으면 어떨까요? 화, 화, 화가 지나치게 많으면 이 나무는 어떻게 될까요? 말라버리죠. 그러면 이 나무로서는 말라버리니까 오히려 더 고통스러워진다는 얘기죠. 그러면 또 뭐가 필요할까요? 이걸 가려주는 거. 빛을 차단해주고 물로 보충해주고. 빛을 차단해주는 건 토요. 물은 수요. 그래 이런 기운으로서 이런 사주는 그 사람 사주를 보강해줘야 된다. 그러면 토는 먹고 수는 뭐고 또 우리 인간들은 자연에서는 오행으로 펼쳐있지만 우리 인간들 삶에서는 십성으로 또 말씀드리잖아요. 그 십성으로서 토는 뭐이냐는 거죠. 만약에 토가 내한테 인성이라더라. 그러면 내가 좋은 인연을 만나, 많이 만나고 또 글과 학문을 통해서 나를 다독이고 이런 거잖아요. 어떤 그러한 것들이고. 수가, 만약에 수가 인성이라면 또 그러는 거고.
근데 그러한 것들을 통해서 인문학적인 측면이죠. 그러한 것들을 내 인생에서 자꾸 그 기운을, 자연에서는 토기와 수기를 보충해라. 그런 기운을 많이 챙겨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뭐 옷을 저래 입고 뭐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게 틀린 건 아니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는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게 다가 아니, 네 사주는 이래서 안 좋고 저래서 안 좋고 하냐는, 그러면은 우리 인간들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러면 그 토가 뭐이냐는 거지. 토가 만약에 뭐 식상이라면 니는 좀 활동도 좀 하면서 많이 베풀어라. 그런 삶을 살아야 네가 인생이 좋아진다 이거잖아요. 이렇게 우리가 접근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단순 사주팔자를 보는 게 아니라 이게 명리학입니다. 그래 주역은 우리 인간들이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의 방향성을 제시해 주는 거고, 좋은 인문학으로서의 좋은 걸 우리가 받아들이면서 배우고 깨치고 따르는 건 학문이고, 우리 명리학은 그 사주 여덟 글자 생년월일, 그 생년월일을 육십 갑자로 풀어보니까 사주 여덟 글자가 만들어지는데, 그것을 통해서 내 개인의, 그 사람의 개인의 인문학이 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런 차이를 갖고. 그래서 우리는 명리학을 배우는 가장 궁극적인 것은 이 자연으로 봤을 때는 자연의 그 기운이 어느 기운이 부족하고 어느 기운이 넘치고 과부족을 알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랬을 때 우리가 필요한 게 어떤 것일까? 그죠? 그냥 그것들 기운을 찾아내고, 그럼 자연에서 아, 내가 이 기운이 참 부족하구나. 그러면 우리 인간들이 내 인간으로서 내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그러면 나는 만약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복된 얘기입니다만은 내가 수라면 그럼 물기가 약하구나. 그러면 그 물기를 내가 많이 보충해야 되겠구나. 그러면 열심히 물도 많이 먹고 저, 저 가면 이야기합니다. 철학 안에 가면 물도 많이 마시고 집에 잘 때 항상 물도 한, 한 종발에 떨어놔놓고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그 기본적인 얘기고, 그죠? 아주 그 기본적인 얘기고, 실제적으로 그 사람이 그 물이 물의 수의 기운에 해당되는 그게 그 사람한테 인성인지 식상인지 재성인지 관성인지, 그죠? 그래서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그 사람한테 우리가 어드바이스를 해줄 수 있어야 된다. 또 그 사람은 우리가 이제 배우는 목적은, 아, 그러면은 나는 내 사주팔자를 열어보니까, 아, 나는 어떤 기운을 많이 챙겨야 되겠구나. 그러면은 그 기운이 자연에서는 오행상 무엇이지였지만 화일 수도 있고 이러하지만은, 그러나 그게 나이는 인문학적인 관점에서 그러면 그 십성으로 뭐더라. 그러면 그러한 그, 어, 관련된 그 행동을 많이 함으로 인해서 내가 내 인생 살아나가는데 많이 도움이 된다라는 거죠. 그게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사주 명리학은 그 개인 한 사람의 인문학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 이 명리를 이제 배우고 또 중간에 재미로 사주팔자도 봐드립니다. 여기 이제 그 뭐고 이 한 달에 뭐 얼마가 이만 원인가 삼만 원인가 얼마를 하잖아요. 그래서 삼 개월씩 이렇게 꺼내면은 돈이 꽤 되잖아요. 저는 한 번 상담하는데 오만 원입니다. 상담을 하는데 오만 원 받는데 여기 잠깐 와서 수업할 때 잠깐 오셔서 어 저한테 궁금하다 하면 탁 내놓으면 오만 원 바로 세이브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어 궁금한 거 언제라도 어 말씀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이제 오늘 벌써 이제 시간이 이 저만이 됐는데 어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이 명리학에 이제 들어갑니다. 음양부터 해서 들어가는데, 그다음에 자, 이 전화기 앱도 깔아야 되고 그런 시간을 가지겠습니다만, 오늘 혹시 뭐 오늘 한 이야기 말고 궁금한 게 있다면 말씀해 주시면은 그 이야기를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우리 지금 만세력을 보고 사주팔자를 예, 꺼내가 하잖아요.
네.
근데 그 궁금증이 육십갑자로 사주팔자를 꺼내는데 만세력을 안 보고 그냥 끄집어내기는 상당히 우리가 배우기는 어렵습니까?
어렵죠. 왜냐하면 연월 시는 다 알 수 있어요.
예.
근데 일이 안 나와. 생일. 이게 안 나옵니다. 근데 옛날에는 연월만 보면, 연월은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무슨 띠, 무슨 띠 몇 년생 하면은 대만 연 나, 나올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 몇 월 하면 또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하면 이제 그 계산하는 게 있어. 그거 나오는데 일은 안 나와. 일이 나오, 시도 뭐 몇 시, 자축, 인묘, 진사오, 신유술에 시 나오지만 시천간의 글자도 일이 있어야 나오거든요. 근데 반동가로밖에 안 나와. 그리고 그것은, 그거는 제가 가르쳐 드릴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옛날에는 예, 이 만세력이 없었을 때는 뭐 그걸 일일이 다 어떻게 해서 팔자를 사주 여덟 글자를 끄집어냈을 거 아닙니까?
예. 예.
안 그러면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일반적으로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옛날에는 당사주라 해서 당나라 때 그 이어중 선생이 했는 그 당사주 그림책 옛날에 달성공원 앞에서도 그건 있었습니다. 그림책으로 했는데 그것은 어, 띠 기준으로 했습니다. 띠.
예.
지금은 그 이후에 송대에 와서 우리 서자평 선생이 일주론을 했거든요. 그래서 일주가 중요하게 된 거, 일주. 그 이전에 정말 당사주로 했습니다. 당사주. 그러면 당사주 띠로 했기 때문에 무슨 띠니까 니 어, 무슨 띠하고 좋다 안 좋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그때는 만세력이 없어도 괜찮았다는 거죠. 근데 일주 기준으로 하면서부터 이제 그렇게 바뀌어졌다.
그냥 궁금해, 그냥 기본적으로 궁금해서.
예, 또 예. 어.
<laughs> 문득.
이해 잘 되시죠? 이해 되시죠? 예. 이해 다 되셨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